여러분 안녕하세요. 초코라떼입니다. 오늘 제가 어제 제 지금 옆에 동생이 있어서 좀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제가 어제 제가 만든 액괴 소개했었잖아요. 근데 그거를 제가 안 올린 액괴가 하나 있더라고요. 제가 만든 액괴인데 지금은 어떻게 만들었는지 기억은 안 나고 제가 이걸 강추드리는데, 이 액괴인데요. 강추드리는데 뭐 기능, <laughs> 뭐 랩이 잘 된다거나 잘 늘어난다거나 탱탱한다거나 뭐더라? 풍선이 잘 된다던가 그래서 강추드리는 게 아니고, 제가 보이는 이 젤리몬스터 있잖아요. 젤리몬스터와 진짜 흡사하게 제가 액괴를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소개만 시켜주려고 하는데요. 이게 제가 이름은 핑크 유리 액점이고요. 이게 좀 제가 이거 기억, 어떻게 만들었는지 기억이 안 나서 좀, 그래서 나중에 기억 만약에 되면 이거 올릴 거고요. 이렇게 만드는 방법 올릴 거고, 이거는 제가 만든 이 젤리몬스터, 시중에서 파는 젤리몬스터와 완전 흡사해서 제가 만약에 강추 드리는 거고요. 나중에 이거 기억나면 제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완전 진짜 원래 시중에서 파는 젤리몬스터 잘 끊어지잖아요. 잘 끊어지고요. 랩도 원래 천천히 해야 되잖아요. 젤리몬스터들. 젤리몬스터 원래 랩 잘 안 되고 뭐 그러는데 이것도 이렇게 되고 되게 젤리몬스터와 완전 흡사해요. 그래서 이거 나중에 한번 생각나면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제가 점토가 하나 있는데 그 점토가요 되게 어디 갔지?
아, 그래. 이건데 점토가 완전 말랑말랑하거든요. 아이클레이 아니고요. 하여튼 어떤 점토로 만들어서 굳어가지고 제가 그냥 이거를 통에 넣고 물 넣고 이렇게 빻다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내버려 뒀고 며칠 동안 뒀는데 이렇게 말랑말랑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그래서 좀 여기에서 떼어냈거든요. 이렇게 만들다가 좀 떼어냈어요. 근데 되게 말랑말랑해요. 손에 좀 묻어도. 무슨 점토인지는 기억이 안 나서 나중에 생각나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좀 이따가 제가 이 액괴, 보습 액괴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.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 뿅!